생명의 길 심영주. 아픔과 고통의 무게가 너무 커 피할수 있으면 피하려 했습니다. 이제 내 십자가 지고 가렵니다. 그 길이 아픔과 고통의 길이라도 주님이 가라시면 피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그 길이 외롭고 힘든 길이라도 주님이 가라시면 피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그 길이 무섭고 두려운 길이라도 주님이 가라시면 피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주님이 가라 하시는 길, 주님이 함께 하시는 길, 기쁨과 감사로 내 십자가 지고 주님의 길 따르겠습니다. 때론 울기도 하겠지만 사랑하는 주님 함께 하시니 소망의 길이 되고 감사의 길이 됩니다. 그 길만이 생명의 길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과 기도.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하나님의 어린 양과 세례 요한의 증거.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사 절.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침 묵상. 구약시대의 제물은 죄지은 사람이 자기 대신 양을 준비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대속물로 드림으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 만들어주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서슴없이 밝히셨는데 예수님에 대한 세례 요한의 증거입니다. 오늘의 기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자기 몸을 대속물로 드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각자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아버지를 기뻐하며 아버지를 영화롭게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